십이월 초 재물의 흐름이 크게 요동치는 시기입니다. 특히 용띠, 말띠, 돼지띠의 복의 파도가 강하게 몰려오며 돈 폭발이라는 표현이 과하지 않을 만큼 금전 기운이 집중됩니다. 먼저 용띠는 천운이 문을 열어주는 시기입니다. 오래 밀렸던 돈 문제나 지연되던 계약이 빠르게 정리되고 특히 투자 부동산 사업 확장과 관련된 결정에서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작은 시도에서도 의외의 성과가 나며 운이 실질적인 돈으로 전환되는 흐름입니다. 말띠는 움직임 속에서 금전의 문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정보, 새로운 사람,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며 재물운의 물살이 커집니다. 특히 타이밍 잡기가 강점이라 빠르게 판단하고 움직일수록 수익폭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직장인의 경우 보너스, 성과금, 추가 수입 등이 강하게 들어오는 흐름도 함께 포착됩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는 복의 파도가 가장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밀려오는 유형입니다. 뜻밖의 행운, 귀인의 도움, 지출 대비 수입 증가 등 흘러들어오는 돈의 운이 유독 강합니다. 로또 추첨운 선물운처럼 우연적 금전복도 상승합니다. 세 띠 모두 공통적으로 십이월 십육일 사이에 돈의 물결이 가장 높게 치는 흐름을 맞기 때문에 이 시기엔 작은 기회라도 흘려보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준비된 사람에겐 수익이 폭발하고 용기 있는 선택엔 복이 바로 반응하는 시기입니다.